로봇 살 돈 모으기. 경진이 로봇을 사겠다고 마음먹은 것은 열 살 때였다. 저녁 자유시간에 이십 세기 고전 티비물로 분류되어 기본 무료 프로그램인 수사반장을 보는 것이 유일한 즐거움이었는데 그것을 금지당한 것이 계기였다. 경진이 살던 보육원 원생들은 뭐든지 기본 무료 프로그램 중에 제일 좋은 것을 찾아내는데 대단히 밝았다. 경진도 그랬다. 경진은 그것이 아마도 선생님들보다 더 높은, 원장 선생님보다 더 높은 어떤 선생님 같은 분들이 시킨 복잡한 말과 무슨 관계가 있어서 생긴 규칙 때문이 아닌가 했다. 그런 결과로 보육원에서 원생들은 책, 컴퓨터 프로그램, 음악, 음식, 잠자리, 놀이기구, 장난감까지 뭐든지 기본 무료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를 얻어서 쓸 수 있었지만 삼백 원짜리든 오백 원짜리든 유료 프로그램은 절대 쓸 수 없다는 사실에 익숙해져 있었다. 삼백 원이면 경진의 셈으로도 별로 커 보이지 않았지만 어쨌거나 경진은 항상 기본 무료 프로그램의 세상에 있어야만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다. 삼백 원만 더 내면 갈 수 있는 유료 프로그램의 세계는 아주 얇지만 높디 높은 장벽으로 가로막힌 곳이었다. 그래서 경진은 저녁 동영상 서비스의 기본 무료 프로그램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것을 찾아내게 되었다. 그것이 수사반장이었다. 어떤 원생은 변신 외계인도 안 나오고 댄싱 해커도 안 나오고 이상한 옛날 사람들만 나오는 그런 게 뭐 재밌냐고 경진에게 묻기도 했다. 사실 처음에는 경진도 마찬가지였다. 이것도 눌러서 보고 저것도 눌러서 보고 재밌는 것을 찾아 고르고 고르다가 지쳐서 다 포기한 상태로 그냥 처음 한 회를 볼 때만 해도 경진 역시 따분하고 지겨운 옛날 사람들 나오는 티비극이라고만 생각했다. 그런데 매일 한 시간 삼십 분씩인 영상 시간을 매번 이거 볼까 저거 볼까 하고 메뉴 뒤적뒤적 하다가 다 보내버리는 일을 몇 번 하고 나니 경진은 아무 것이든 뭐든 봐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다. 그냥 댄싱 해커 삼육오 봐. 상급생 한 명은 그냥 남들처럼 그때 가장 인기 있던 프로그램을 보라고 경진에게 몇 번이나 말하기도 했다. 하지만 경진은 자신이 보고 싶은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